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음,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하래셈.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쥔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셈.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삼 절 다시요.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쥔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셈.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 오늘 에베소서 강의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아멘. 이번 주에 함께 살펴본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 이십삼 절은 바울의 기도였습니다. 바울의 기도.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게 바울의 기도였어요. 바울은 기도를 하고 난 후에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 존재 실체를 폭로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의 정체를 뭐라고 설명합니까? 일 절에 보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그죠? 그러니까 에베소 성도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뭐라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 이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그때 너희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자. 그렇죠? 삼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죠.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데, 바울에 따르면 저와 여러분은 전에는, 전에는이라는 건 뭐예요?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 이게 우리의 실체죠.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인 누구죠? 마귀죠, 마귀. 마귀를 따르는 자였다라는. 그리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자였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하고 싶은 대로, 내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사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이죠, 인간이. 정말 부끄럽지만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교회에 다니는 우리의 삶의 모습도 바울의 이런 지적에서 자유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수를 믿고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를 받아 살기보다는 우리는 세상 가치에 따라 그리고 나의 욕망에 지배될 때가 많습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분별하며 말씀에 비추어 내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점검하기보다는 이해관계에 따라 나한테 이로우면 좋은 것이요, 나한테 해로우면은 나쁜 것이요, 나에게 돈이 되면은 좋은 것이요, 나에게 손해가 끼치면 나쁜 거라는 기준에 따라 내 육신의 본능이 끌리는 거면 좋은 것이요, 내 육신의 본능이 끌리지 않는 거면 나쁜 것이요. 이게 판단 기준이죠. 이거에 따라서 말하고 행동하죠. 그러니까 나에게 좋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른 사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예요? 그냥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느냐 마느냐, 그 사람이 하는 것이 옳으냐 틀리냐가 아니라 그냥 나에게 잘해주면 좋은 사람이. 이래서는 안 되겠죠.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날 예수는 누구신가 할 때 나눴던 거죠. 그죠? 저와 여러분 모든 인간은 예외 없이 다 뭐다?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음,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왜 우리가 죄인인지를 설명합니다.
중요한 본문이니까 잘 들으십시오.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러니까 아담이 죄를 졌는데 왜 내가 죄인이냐 보통 다 그러잖아요. 그죠? 죄의 전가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그러니까 한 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세상에 죄가 시작되었고 그 죄의 결과는 뭐라는 겁니까? 죽음이다. 죽음. 죄의 결과는 죽음이. 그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그리고 아담의 범한 그 범죄가 모든 사람에게 전가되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과거에 지금 그리고 미래에 태어날 모든 인간은 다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다. 죄인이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로 어떻게 되게 되어 있다? 죽게 되어 있다. 그게 죄의 결과이다. 이 말이죠. 바울은 이 절에서 우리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른다고 합니다. 잘 보세요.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구입니까? 마귀. 마귀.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사탄, 사타나 그래요. 사타나, 사타나. 그러면 한번 본문을 잘 보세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기서 권세는 뭡니까? 권세? 예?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했으니까 이 권세는 귀신들을 의미하죠. 그죠? 사탄이 귀신들의 우두머리로 귀신들을 통제하는 거죠. 그죠? 또 사탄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그죠? 안타깝게도 죄인은 하나님이 아닌 마귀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것이 바로 삼 절에서 말하는 본질상 진노의 삶이죠. 본질상 진노의 삶은 누구의 지배를 받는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의 지배를 받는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는 누구를 따라 산다? 성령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 산다. 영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내 안에 있는 욕망에 따라 산다. 그러니까 욕망에 따라 사는 자, 성령이 내주하지 않는 자, 이들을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욕망이라고 했는데 이 욕망은 헬라어로 에피투미아라고 해요. 에피투미아. 이것은 성욕, 성욕. 그리고 모든 종류의 인간의 욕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인간은 성령이 없는 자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자는 자연스럽게 무엇을 따라 산다는 거예요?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산다. 이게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그리스도의 영이 있음으로 인해서 뭐에 따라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욕망에 따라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욕망에 따라 살면 안 돼요. 그게 뭐예요? 육신을 쳐 복종시키는 거예요. 바울의 고백한 거 아니에요? 오호라 곤고한 자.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달라는 거예요. 나를 쳐 복종시킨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죽고 예수만 산다는 게 바로 뭐예요? 나의 욕망은, 나의 이 육신의 욕망은 죽고 오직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영께서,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시고 나를 이끌어 달라고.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바울이 그렇게 고, 고백한 거잖아요. 뭐라고요? 뭐라 곤고한 자라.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정말 지긋지긋하게 욕망의 덩어리인 여기서 나를 건져다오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인간은 가만히 있으면 뭐에 따라서 살아요? 육신 따라서 사는 거예요. 육신 따라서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처복종시키라 하는 거예요. 그죠? 나를 처복종시키라. 내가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내가 부정적인 행동을 할 때마다, 내 욕망이 원하는 대로 세상을 사랑할 때마다 나를 처복종시키라 하는 거죠. 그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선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누군가를 보면서 야, 저 사람은 왜 이래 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그죠? 상대적인 우위를 말합니다.
세상이 정한 법을 준수하고 누군가를 죽이지도 않았고 누군가에게 상해하지도 않았고 피해를 주지 않아서 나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때로는 어려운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지나가지 않은 자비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상대적으로 선한 사람, 좋은 사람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가 좋은 일을 했고 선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죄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인을 하는 것, 그리고 누군가를 상해하는 것, 이것만을 죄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없는 것을, 하나님을 없이 자기가 인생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을 죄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는 다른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아무리 선한 사람일지라도 입 밖으로 말을 하지 않을 뿐 얼마나 속으로는 누군가를 비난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또 화를 참고 있을 뿐이지 사실은 얼마나 속으로 화를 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정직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의로울까를 고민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나에게 이로운 선택을 할 것인가를 자동적으로 생각하고 그 생각에 따라서 손과 발이 움직이는 것이 바로 인간이란 죄인입니다. 아무리 평정심을 잘 유지하는 사람일지라도 본인이 정작 억울한 누명을 쓰면 마음에 큰 파도가 일어납니다. 사실 다른 사람 비난하는 것을 잘하는 사람이 정작 자신을 향한 비난은 참지 못합니다. 그렇죠? 대개 누군가 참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 오히려 다른 사람에 대한 비난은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비난이 자기를 향할 때는 참지 못합니다. 가끔 운전하다 보면 뒤에서 빨리 가라고 빵빵거리거나 쌍라이트를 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차 뒤에 바짝 붙어서 위협적인 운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을 겪을 때면 저도 모르게 속에서 욕이 나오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아, 화를 내가 잘 참는 줄 알았는데 내 속 깊은 곳에 그 녀석이 여전히 또아리를 틀고 틈만 엿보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예수님만 의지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피의 공로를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의 과거의 정체성, 존재의 실체를 폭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서 예수를 믿는 자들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것을 바울은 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뭐라고 했습니까? 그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누구를요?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또 에베소 성도들을 살리셨다라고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그러나 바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그리고 죄인인 우리의 원수된 관계를 깨뜨리고 깨뜨리는 화목제물이 기꺼이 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의 결과인 사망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생명을 얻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 아담의 죄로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된 것 같이 마찬가지로 두 번째 아담, 예수님을 두 번째 아담이라고 그래요. 두 번째 아담 예수의 순종으로 우리 모두가 의롭다함을 받게 되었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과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도다. 아담이 범죄함으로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된 것처럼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므로 저와 여러분이 의로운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저와 여러분이 영생을 얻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삶이 간단치 않습니다. 참 고단한 인생입니다. 얼마나 삶이 힘든지 여기저기 자살하는 사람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가 많이 들립니다. 그것도 한 개인이 아니라 온 가족이 전체가 빚으로 삶을 포기하는 이야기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옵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뿐만 아니라 주님 없이 사는 삶은 겉으로 아무리 잘 사는 듯 보일지라도 허무일 뿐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간은 걸어 다니는 송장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걸어 다니는 송장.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걸어 다니는 송장과 같습니다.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길로, 성공의 길로, 행복한 길로, 높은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착각입니다. 그들은 사망으로 가고 있을 뿐입니다. 자신이 죽으러 가는 줄도 모르고 죽은 줄도 모르고 향방 없이 동분서주하며 열심히 살고 있지만 헤매이는 송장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그런 죽음으로 향하고 있는 걸어다니는 많은 예수를 모르는 죽은 자들, 송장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예? 불쌍히 여기셔야죠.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도 속히 생명인 그리스도의 영을 받도록 성령을 받아서 향방 없이 분주하게 헤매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가지고 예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의 십자가를 지시고 진노의 심판을 받으셨다는 사실만이 우리를 다시 일어나 걸어가게 합니다. 사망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걸어가게 합니다. 바라옵기는 오직 예수님만 붙드시기 바랍니다. 내 육신의 욕망을 쳐서 복종시키고 나는 죽고 오직 예수만 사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육신의 안락과 육신의 편함과 육신의 쾌락을 쫓는 삶은 사망으로 가는 삶입니다. 그것과 반대되는 삶을 나를 저 복종시켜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만 사는 그 생명의 길을 오늘도 뚜벅뚜벅 걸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을 살리셨습니다. 여전히 안타깝게도 내 안에 성령을 따라 살지 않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자신을 회개하고 공중에 권세 잡은 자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삶을 이제는 완전히 끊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아 내주하시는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여름 사역을 위해서 또 오늘도 그 한 초등학생이 또 함께 영어를 공부하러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영혼들을 위해서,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서 예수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